자, 지금까지 우리가 이제 그래프 그리는 방법까지 다 배웠습니다. 이제는 뭘 할 거냐면 그 다항함수 중에서 수투에서는 주로 누가 나오냐면 3차가 제일 많이 나와. 그래서 우리는 3차 함수 그래프 개형을 아예 다 암기해 버릴 거야. 알겠죠? 3차 함수를 다 암기해서 문제를 풀 겁니다. 어차피 3차 함수가 뻔한 함수기 때문에 모양 자체를 다 암기하고 있어야지 문제를 좀 쉽고 빠르게 풀 수 있어. 그런 이유로 3차 함수 다 암기할 거고요. 4차 함수는 3차 함수 비해서는 조금 덜 나오긴 하지만 역시 수투에서 우리가 주로 다루는 게 3차하고 4차야. 그래서 4차까지는 그래프를 다 암기할 거야. 3차 함수 그래프의 개형은 총 3종류가 있습니다. 몇 개라고? 3개. 왜? 3차 함수니까. 4차 함수는 몇 개일까요? 4개야. 왜? 4차 함수니까. 오케이. 그걸 다 암기할 거야. 일단 3차 함수 그래프의 개형부터 공부를 할 건데 3차 함수 어떻게 생겼어? fx는 ax의 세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bx 제곱 플러스 cx 플러스 d 이렇게 생긴 게 3차 함수. 그쵸? 최고차항계수 양수라는 전제 하에 우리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3차 함수 그래프를 그릴 때 우리가 함수의 그래프를 그릴 땐 뭘 이용하자 그랬어? 도함수의 부호를 이용한다 그랬잖아. 그 도함수를 구할 거야. F'x를 구해보자. 어떻게 되냐? 3ax의 제곱 플러스 2bx 플러스 c. 그죠? 몇 차 함수야? 2차 함수란 말이야. 그러면 x절편 찾아 그리기를 이용할 건데, 그럼 너하고 x축하고 몇 점에서 만날까? 두 점에서 만날 수도 있고요. 한 점에서 만날 수도 있고요. 안 만날 수도 있겠죠? 따라서 그 경우를 다 그려주면 x축이 있을 때 서로 다른 두 점에서 이렇게 만날 수 있죠. 그죠? 그 다음에 x축이 이렇게 있을 때 뭐 할 수도 있어? 접할 수도 있겠죠. X축이 이렇게 있을 때 안 만날 수도 있습니다. 여기까지 인정. 내가 지금 뭘 그린 거야? 도함수를 그린 거야, 지금. 뭘 그렸다고? 도함수. 그럼 도함수의 부호를 보면 원함수의 증가, 감소, 극대, 극소를 다 찾아낼 수 있다잖아. 그치? 그럼 부호가 어때? 여기는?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죠. 여기는 플러스, 플러스. 여기는 계속 플러스 값만 가지는 거 보인다. 그치? 여기는 한 번 0이 되잖아. 그치?
여기는 두 번 0 되네요. 그죠? 받아들임. 그럼 이제 원함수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원함수 그래프는 어떻게 그리냐? 도함수가 0 되는 곳에다가 이렇게 줄을 찍 그어놓고 플러스니까 뭐 할 거야? 증가. 기울기 0 됐죠? 그 다음 마이너스니까 감소 하다가 다시 0 됐다가 플러스니까 다시 뭐 할 거야? 증가. 이게 fx의 그래프네요. 되죠? 다음 보겠습니다. 여기도 역시 도함수가 0 되는 곳이 여기거든. 그럼 도함수라는 건 원함수 입장에서 접선의 기울기다. 왼쪽 플러스니까 증가하다가 기울기가 일단 뭐 됐어? 0 됐다가 다시 뭐 할 거야? 증가할 거야. 이게 fx의 그래프입니다. 되죠? 자, 여긴 0 되는 곳이 없습니다. 그러면 f'이 접선의 기울기라고. 그럼 이 녀석의 함수값이 자꾸 줄어들다가 어떻게? 증가하죠? 요때 도함수의 함수값이 최소값이야. 즉 접선의 기울기가 요때 최소값을 가지겠다. 근데 그 값이 양수다. 그치? 이해되죠? 접선의 기울기가 양의 값을 갖는다고. 요때 최소값. 그럼 이쪽에서는 이렇게 왔다가 접선의 기울기가 이렇게 됐다가 다시 이렇게 증가하는 그래프가 그려지는 거야. 되죠? 그럼 봐봐. 접선의 기울기가 0 되는 곳이 얘는 몇 군데 있어? 두 군데가 있는 거야. 너는 몇 군데 있어? 요거 한 군데 있는 거야. 얘는 접선의 기울기 0 되는 곳이 있어 없어? 없는 거야. 됐죠? 그랬더니 3차 함수 그래프가 몇 종류가 나와? 세 종류가 나옵니다. 그래서 3차 함수 개형은 총 몇 개가 있다? 딱 세 개가 있는 겁니다. 이 녀석은 뭘 가져? 극값을 가지죠. 너는 극값이 있어 없어? 없어. 너도 극값이 있어 없어? 없어. 그래서 극값을 가지는 경우는 딱 요 경우 하나밖에 없습니다. 나머지는 극값을 가지지 않습니다. 그래프 개형을 정확히 기억해야 돼. 그러면 극값을 가지는 경우는 언제냐? F'이 X축하고 몇 점에서 만나? 두 점. 그럼 F'x는 0 하시면 얘가 뭘 가져? 서다 두 실근을 가질 때 이런 그래프가 그려지는 거잖아. 그치? 이해되죠? 그러니까 F'은 0 했을 때 서다두실 가지면 원함수, 3차 함수의 그래프는 극값을 가지는 그래프가 그려집니다. 서다두실이니까 판별식 D가 어떨 때? 0보다 클 때. 되죠? 자, 이때 얘는 F'x는 0 했을 때 뭘 가져야 돼? 중근 가지는 케이스입니다. 그쵸? 중근을 가질 때는 어떤 그래프야? 요런 그래프가 그려지는 거야. 중근을 가지면 판별식 D가 얼마입니다? 0입니다. 되겠죠? 그래서 이 녀석의 판별식이 0이면 3차 함수 원함수의 그래프는 이런 그래프가 그려집니다. 증가만 하는.
이때는 뭘 가져? 실근이 없죠. 서로 다른 서다 두 허근을 가지는 순간에는 접선의 기울기가 0 되는 곳이 없는 계속 증가만 하는 그래프가 그려지는 거다. 알겠죠? 따라서 이때는 뭐야? 판별식 d가 0보다 작을 때야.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머릿속에 집어넣어야 돼. 판별식 d가 0보다 크거나 크면 이 그래프, d가 0이면 이 그래프, d가 0보다 작으면 이 그래프. 이게 하나로 다 머릿속에 들어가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자, 그 다음에 여기다 하나 더 좀 기억을 해야 될 게 있는데 뭐냐면 변곡점이라는 거 좀 기억해야 돼요. 뭐라고? 변곡점. 교육과정에는 없지만 알아야 되는 점입니다. 변곡점은 뭐냐면 위로 볼록에서 아래로 볼록으로 바뀌는 점을 우리가 변곡점 이렇게 부른다. 아래로 볼록에서 위로 볼록으로 바뀌는 지점을 변곡점 이렇게 부르는데 여기 잘 봐. 여기가 위로 볼록하게 그래프가 그려지는 거야. 이렇게 위로 볼록하게 그래프가 그려지다가 여기를 기점으로 아래로 볼록으로 이렇게 바뀌고 있죠. 요 점이 바로 위로 볼록에서 아래로 볼록으로 바뀌는 지점 변곡점입니다. 다시 여기도 보면 여기는 어떻게 생겼어? 위로 볼록하게 생겼죠. 오른쪽은 아래로 볼록하게 생겼죠. 그게 바뀌는 지점, 여기가 바로 뭐라고? 변곡점이라고. 여기도 마찬가지야. 요 변곡점을 기준으로 왼쪽은 위로 볼록이고 오른쪽은 아래로 볼록하게 생겼죠. 그래서 변곡점에서 위로 볼록과 아래로 볼록이 바뀐다. 자, 이때 변곡점에 대해서 일단 3차 함수의 중요한 특징이 뭐냐면 모든 3차 함수는 <clears throat> 변곡점에 대하여 점대칭되어 있습니다. 모든 3차 함수는 변곡점에 대해서 뭐 돼 있다고? 점대칭. 점대칭이라는 게 뭐냐면 180도 회전시키는 거야. 그럼 이 부분을 180도 회전시키면 얘랑 완전히 포개진다는 얘기야. 이 부분도 180도 회전을 시키면 이 부분하고 완전히 포개집니다. 이런 얘기야? 얘 마찬가지야. 이 부분을 요점 기준으로 180도 회전시키면 얘랑 일치. 얘를 요점 기준 180도 회전시키면 얘랑 일치. 너도 마찬가지. 모든 3차 함수는 전부 다 싹 다 그렇습니다. 알겠습니까? 기억해야 돼. 모든 3차 함수는 변곡점에 대해서 점대칭되어 있습니다. 점대칭 또 다른 성질은 뭐야? 이렇게 선을 그으면 반드시 길이가 어때요? 서로 같습니다. 마찬가지 이렇게 어떻게 그어도 길이가 무조건 어때? 다 똑같아. 그래서 변곡점에 대해서 점대칭되어 있는 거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또 하나. <clears throat> 그럼 변곡점이 어디냐면 여기야. 어디야? 도함수 입장에선 어디야? 축이야, 축. 도함수 입장에서 뭐라고? 축이라고. 뭔 얘기냐면 잡아. 접선의 기울기가 점점 점점 어떻게 되고 있어?
감소하죠. 감소하다가 여기서 최소값이야. 변곡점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최소야. 그러다가 다시 접선의 기울기가 어떻게 돼? 커지고 있는 거 보이죠? 여기도 마찬가지야. 접선의 기울기가 점점 점점 줄어들다가 여기서 최소됐다가 다시 커지죠? 이해되죠? 얘도 마찬가지야. 접선의 기울기가 점점 점점 줄어들다가 여기서 최소, 다시 커지는 거야. 알아듣고 있다? 응. 그래서 변곡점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어떻다? 최소값을 가집니다. 되겠지? 2차 함수의 축이 변곡점이야. 되죠? 무슨 얘기야? 여기서 축의 방정식 구하면 축방 x는 마이너스 2a분의 b죠. 그럼 얼마 나와? 마이너스 3a분의 b 이렇게 나오네요. 돼? 마이너스 3a분의 b가 변곡점의 x좌표다. 알겠다? 3차 함수에서 변곡점의 x좌표는 마이너스 3a분의 b다. 여기까지 그냥 외워. 일단은 외워놔. 알겠죠? 변곡점의 x좌표는 뭐라고? 마이너스 3a분의 b. 변곡점의 x좌표 뭐라고? 마이너스 3a분의 b. 접선의 기울기가 뭐가 되는 지점? 최소가 되는 지점. 접선의 기울기가 바로 도함수. 도함수의 함수값이 최소가 되는 지점이 바로 원함수 입장에서는 변곡점이 되더라. 이렇게. <coughs> 요 정도까지는 무조건 다 기억을 할 겁니다. 여러분들 알겠죠? 자, 근데 지금까지 선생님이 설명한 건 어떻한 전자에 최고차항 계수가 뭐? 양수라는 전자에 설명드린 겁니다. 만약에 최고차항 계수가 음수면 어떻게 돼? 전부 다 뒤집어집니다. 알겠죠? 전부 다 뒤집어져서 이 그래프도 어떻게 돼? 뒤집어져. 이런 식으로 뒤집어지는 거야. 너도 뒤집어져서 이런 식으로. 여기 접선의 기울기 0. 알겠지? 이것도 뒤집어져서 뭐 이런 식으로 그려지는 거야. 그럼 그런 상황이 벌어지게 되면 변곡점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최대값이 됩니다. 이때는. 왜냐하면 이게 뒤집어질 거니까. 뒤집어질 거니까. F' 2차 함수의 최대값 가지잖아. 그치? 뭔 말인지 알지? 그러니까 내가 지금 A가 양수라는 전제하에 설명드린 거야. 아까 얘기했던 거. 음수가 되면 뒤집어지기 때문에 바뀌는 거야. 이해되겠죠? 그래서 이만큼은 반드시 기억을 하겠습니다. 3차 함수에 대해서 이만큼은 반드시 기억하는 거야. 3차 함수 그래프 개형은 총 몇 개라고? 3개라고. 그 값을 가지는 거 하나와 안 가지는 거 두 개가 있습니다. 안 가지는 거 두 개는 오직 증가만 하네요. 그죠? 최고차항이 양수일 때. 만약 최고차항 계수가 음수면 감소만 하는 상태가 벌어질 거다. 알겠죠?
자, 그러면 문제를 풀러 가봅시다. <clears throat> 지금까지 정리한 내용들을 다시 한번 살펴보면서 가볼게요. F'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는 케이스야, 그지? 그러니까 f'x는 0 했을 때 뭘 가지는 케이스야? 서다 두실 가지는 케이스라고. 그쵸? 이때는 판별식이 0보다 클 때라고. 그지? 그때는 원함수가 뭘 가진다고? 극대와 극소, 극값을 가지는 상태의 그래프가 그려진다. 됐죠? 이때 도함수의 함수값이 최소인 이 지점이 바로 뭐라고? 변곡점이라고. 변곡점을 기준으로 모든 3차 함수는 점대칭돼 있다고. 됐죠? 그 다음에 변곡점에서 접선의 기울기는 최소값을 가지고요. 그 다음에 변곡점을 구하는 공식이 뭐라고? x는 마이너스 3a분의 b다라고. 두 번째 3차 함수 그래프 개형. <clears throat> 자, f'x는 0 했을 때 뭘 가질 때야? 중근 가지는 케이스야. 판별식 d가 얼마? 0인 케이스. 그러면 증가하다가 한 번 기울기 0 되고 계속 증가만 하는 이런 그래프가 얻어진다고. 됐죠? 그 다음에 f'x는 0 했을 때 뭘 가지는 거야? 서다, 두, 허. 된 거? 판별식 d가 0보다 작다를 만족할 때. 그때는 이런 그래프가 그려진다고. 기울기 0 되는 곳이 있다고 없다고? 없다고. 된 거죠. 이렇게 해서 3차 함수 그래프 개형 정리해드렸습니다. 3차 함수 그래프 개형은 총 몇 종류가 있다고? 세 종류. 모든 3차 함수는 변곡점에 대해서 점대칭돼 있어. 기억 잘 해두시고. 그럼 이제 문제를 풀어가겠습니다. 이건 선생님이 다 말씀드린 내용들. 가보자. 1번. 여기 함수가 하나 주어져 있어요. 얘가 뭘 가집니다 그랬어. 극값을 가질 때 그랬어. 자, 3차 함수 그래프 개형은 몇 개라고? 세 개라고. 하나는 요런 거, 또 하나는 기울기 0 됐다가 다시 증가, 하나는 기울기 0 되는 거 없이 증가. 근데 극값을 가지는 건 너밖에 없죠. 그럼 너를 판단할 때 f'x는 0 했을 때 뭘 가지면 돼? 서다 두 실이 나오면 이 그래프가 얻어지는 거고, 따라서 판별식 d가 0보다 크다로 해결한다. 이 생각이 머릿속에다 딱 가야 돼. 그럼 바로 이제 문제풀이 들어가는 거죠. 어떻게? f'x는 3a x의 제곱 플러스 12x 플러스 15 마이너스 3a. 그쵸? 얘는 0 했을 때 얘가 뭘 가져야 된다고? 서다 두 실 가져야 돼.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풀 거야? 판별식 d가 0보다 크다로 풀 거야. 그럼 짝수니까 4분의 d 갑시다.
그냥 3 날리고 갑시다. 3 날리면 여기 3 날리고 여기 3 날리면 4, 3 날리면 5, 3 날리면 이렇게 되겠다. 그치? 그럼 짝수 공식 4분의 d는 b' 제곱 마이너스 ac죠? 마이너스 5a 플러스 a제곱 얘가 0보다 크다. 이렇게 정리가 되겠네요. 따라서 a제곱 마이너스 5a 플러스 4가 0보다 크다. 가생이고요. 4하고 1인데 마마 이렇게 되는 거 맞죠? 따라서 a는 1보다 작다 또는 a는 뭐보다 크다? 4보다 크다. 이렇게 정리가 되겠다. 이해되는 부분? 두 번째 문제 보겠습니다. 3차 함수가 있고요. 극값을 갖지 않도록 그랬어. 극값을 갖지 않도록. 3차 함수가 극값 갖지 마 그랬어. 그럼 역시 머릿속에서 3차 함수 개형을 생각하는 거야. 몇 개? 3개. 극값을 갖지 않는 건 요거 두 개네. 그죠? 요거 두 개를 푸는 방법은 판별식 d가 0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바로 쳐들어가죠. F'x는 뭡니까? 3x의 제곱 플러스 2kx 마이너스 3k는 0. 판별식 d가 0보다 작거나 같다니까 짝수 공식 써야겠네요. 4분의 d. 그러면 b' 제곱 마이너스 ac 이렇게 되나요? 얘가 0보다? 뭐 잘못되지 않았냐? 나 뭐, 미안. b' 제곱 마이너스 ac니까 플러스 9k. 얘가 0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정리가 되겠네. 그지? 사이값이니까 k는 마이너스 9보다 크거나 같고 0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이렇게 정리가 되겠다. 말뜻 이해 가죠? 자, 그 다음 필수예제 문제로 가보겠습니다. 그 다음 필수예제 문제는 역시 여기 3차 함수가 주어져 있는데 여기 뭐라 그랬냐면 0하고 1 사이에서 극소값을 가지고 1보다 큰 곳에서 뭘 가져라? 극대값을 가져라 이렇게 써 있는 거야. 만족하는 실수 a값을 구하는 건데 잘 보세요. Fx가 극값을 만드는 x값 어떻게 찾죠? 얘를 찾으려면 우리 어떻게 해? F'x가 0 되는 놈을 일단 찾지. 그 중에 증가, 감소, 극대, 극소 다 가능해. 그죠? 0 되는 놈 중에는 극대, 극소, 증가, 감소 가능하죠. 그 중에서 극대, 극소 만드는 애들만 끄집어낸다. 이거잖아. 그치?
그런데 이게 몇 차 함수야? 3차 함수잖아. 3차 함수가 극값을 가지려면 어떤 상황이 벌어져야 돼? F'x는 0 했을 때 뭘 가지면 된다고? 서다 두 실을 가지면 3차 함수가 극값을 가지게 됩니다. 이렇게 공부한 거야. 그죠? 그럼 f'x는 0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지면 되네요. 그 두 실근이 바로 극대와 극소를 만드는 x값이 되네요. 이렇게 된 거야? 그러면 일단은 f'x를 구해봅시다. f'x는 마이너스 3x의 제곱 플러스 2a제곱 x 마이너스 a, 이거는 0 하면 이 방정식이 서다 두 실 가져야 돼. 일단 그래야 그 값을 가지게 되고요. 그 다음에 그 값을 만드는 x값이 하나는 0하고 1 사이에 있어야 되고 하나는 1보다 큰 곳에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써있다. 이 방정식의 실근이 두 개인데 그 중에 하나는 여기 있어야 되고 그 중에 하나는 여기 있어야 된다고 써 있는 거야. 지금 문제가 뭐야? 실근의 위치가 여기라고 알려준 거야. 그래서 이 문제는 뭐야? 근의 위치, 근의 분리 문제야. 우리가 고1 과정에서 근의 위치 혹은 근의 분리라는 제목으로 문제를 풀었었던 거다. 그럼 근의 위치, 근의 분리 문제를 푸는 순서 정해드렸습니다. 첫 번째 뭐 하는 거야? 조건을 만족하는 그림 그리기. 이렇게 쓰지 말자. 조건을 만족하는 그림 그리기가 1바. 요거 한 다음에 딱 세 개를 판단하면 돼. 몇 개 판단해야 된다고? 세 개. 첫 번째, 경계값. 아이고, 씨. 경계값. 부호 결정. 요게 첫 번째 할 일. 두 번째 할 일은 판별식 D가 0보다 크단지 아니면 0이단지 0보다 작단지 그거 판단해야 되고요. 세 번째 할 일은 축과 경계 대소 비교. 그래서 근의 분리, 근의 위치 문제가 나오면 무조건 문제를 이렇게 풀어야 돼. 알겠니? 요 순서대로 풉니다, 항상. 그럼 가자. 이 방정식의 서로 다른 두 실근 중에 하나는 여기, 하나는 여기 있어야 돼. 조건을 만족하는 그림을 그려볼게요. 자, 지금 뭐야? 0하고 1이 있습니다. 0과 1, 0하고 1 이런 놈들을 우리가 경계라 부른다. 이런 걸 뭐라 부른다고? 경계. 됐죠? 그런데 실근이 하나는 0하고 1 사이에 있어야 되니까 요 사이에 실근이 하나 있어야 되고 실근 중 하나는 1보다 큰 쪽에 하나가 존재해야 되고, 그죠?
얘는 뭐가 돼야 돼? 극소가 돼야 되죠? 극소가 되려면 플러스에서, 아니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바뀌는 0이어야겠지? 그 다음에 극대가 되려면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바뀌는 0이어야 되니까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져야 돼? 이딴 식으로 그려져야지. 그래야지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바뀌는 상황이 벌어지죠. 그 다음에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바뀌는 상황이 벌어지죠. 너무 당연하지? 최고차항계수 음수인데 뭐. 당연히 위로 볼록이지 뭐. 됐지? 응. 그럼 이제 조건을 만족하는 그림을 그린 거야. 그럼 이제 첫 번째 경계값 부호 결정하는데 경계값이라는 것은 경계에서의 함수값을 얘기한다. 뭐라고? 경계에서의 함수값. 그럼 0에서 함수값은 어떤 값을 가져야 돼? 0에서의 함수값은 음수네, 그치? 자, 경계 1. 1에서의 함수값은 뭐야? 양의 값을 가져야 되네요, 그죠? 따라서 자, 0에서 함수값 구합니다. 0에서 함수값 빵빵. 그럼 뭐 남아? 마이너스에 얘가 0보다 작아야 되네요. 되지? 풀어주면 따라서 a는 0보다 크다. 이렇게 정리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1에서 함수값 구해야겠다. 1에서 함수값 1 대입해봐. 뭐 나와? 마이너스 3 플러스 2a 제곱 마이너스 a. 얘가 양수. 그럼 이거 2a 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3이 양수. 가생이네요. 인수분해 될 것 같다. 그지? 2하고 1인데 3하고 1인데 여기 마이너스 이렇게 되나요? 된 거 맞아? 그럼 어떻게 되냐? 가생이니까 a는 마이너스 1보다 작다 또는 a는 2분의 3보다 크다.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첫 번째 거 판단했어. 그래서 요거랑 요거를 구해낸 거야 지금. 됐죠? 이제 두 번째 뭐 해야 돼? 판별식 계산해야 돼. 되죠? 근데 얘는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져야 되죠? 그런데 야, 0에서 함수값은 음수고 1에서 함수값이 양수면 얘는 무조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날 수밖에 없죠. 다른 방법이 없지. 그래서 이때는 따질 필요가 없어서 안 따집니다. 판별기가 0보다 크다를 만족해야 되는데 이거 안 따져도 이미 만족하고 있잖아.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는 걸 이미 만족하고 있지. 그 필요 없어서 안 따지는 거야. 따져도 답이 바뀌지 않으니까. 그 다음 세 번째 할 일은 뭐야? 축과 경계의 대수 비교야. 얘가 경계인데, 그죠? 축을 찾아봅시다. 축은 마이너스 2a분의 b잖아? 마이너스 2a분의 b 하면 뭐 나와? 3분의 a제곱 이렇게 나오나요? 맞죠? 3분의 a제곱. 그러면 축은 어디 있어? 잘 봐. 그래프가 뭐 이렇게 될 수도 있고, 그죠? 뭐 다양한 그래프가 가능하기 때문에 1보다는 축이 왼쪽에 있는지 오른쪽에 있는지 아니면 축이 1에 있는지 알아볼라? 그런데 0보다는 어때? 큰 거 알지? 오케이. 그래서 축이 뭐보다 큰 거야? 0보다 큰 거야. 따라서 세 번째 a제곱이 결국 뭐보다 크다? 0보다 크다. 그럼 a는 뭐가 아니다? 0이 아니다. 이렇게 되겠네.
그럼 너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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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집합 구하면 된다. 알겠죠? 세 개를 동시에 만족해야 되니까 일단 a는 뭐보다 크대? 0보다 크대. 그 다음에 여기는 a가 마이너스 1보다 어때? 작대. 또는 a가 뭐보다 크대? 2분의 3보다 크대. 그 다음에 a가 0만 아니면 된대. 그럼 뭐야? 겹치는 게 여기네. 따라서 최종 답은 a가 2분의 3보다 크다. 이렇게 정리가 되겠다. 알겠습니까? 지금 연습 많이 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3차 함수 그래프 개형과 관련된 문제들까지 해결을 해봤습니다. 알겠죠?